16번입니다. 자, 오른쪽 그림같이 일정한 간격의 평행선으로 이루어진 도형 위에 4점 OPQR이 있다. OQ는 MOP 플러스 NOR일 때, 자, 4MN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얘도 약속을 정하겠습니다. 자, 왼쪽으로 한 칸 가는 것을 A 벡터라고 둘게요. 자, 위로 한 칸 가는 것은 B 벡터라고 두겠습니다. 자, 그러면 OQ 벡터는 왼쪽으로 두 칸 갔고 위로 네 칸을 갔어요. 그죠? 왼쪽으로 두 칸이니까 자, 얘는 2A 벡터. 자, 위로 네 칸이니까 플러스 4B 벡터가 되죠. 자, OP는 왼쪽으로 두 칸, 위로 한 칸입니다. 왼쪽으로 두 칸이니까 2A 벡터, 위로 한 칸, B 벡터. 자, 플러스 N. 자, OR은 왼쪽으로 두 칸, 오른쪽으로 두 칸, 위로 한 칸이니까 자, 마이너스 2A 벡터가 되죠. 마이너스 2A 벡터 위로 한 칸 플러스 B 벡터가 됩니다. 자, 전개를 해주게 되면 2MA 벡터 플러스 MB 벡터 마이너스 2NA 벡터 플러스 NB 벡터가 되죠. 자, 묶어주겠습니다. A 벡터, A 벡터 묶어주면 2M 마이너스 2N A 벡터, 자, 묶어주면 플러스 M 플러스 N B 벡터가 되죠. 자, 벡터가 같을 조건에 따라서 자, 요 2가 요 부분이 돼야 되죠. 그러니까 2m 마이너스 2n은 2가 되고요. 그러니까 2로 나눠주면 m 마이너스 n은 1이겠죠. 자, m 플러스 n은 4가 돼야 됩니다. 그죠? M 플러스 n은 4다. 자, 연립방정식으로 풀어주는데 더하면 없어지고 2m이 5죠. m은 2분의 5입니다. 자, m 자리에 2분의 5를 집어넣으면 여기다 넣을게요. 2분의 5 플러스 n은 4. 자, n은 4 마이너스 2분의 5 얼마가 됩니까? 2분의 자, 얘가 2분의 8이니까 2분의 3이 되겠네요. 자, 최종적으로 그러면 4 곱하기 m 곱하기 n 하게 되면 약분해서 15라는 값이 나옵니다.